남성 호르몬 수치를 강화시키는 방법. 하체 근력 운동 및 효과 만점 식품 베스트 10을 알아보자. 우리 몸의 남성 호르몬, 즉 테스토스테론은 단백질 합성 활동을 촉진시키고 단백질 손실을 감소시켜 근육의 발달과 성장에 도움을 주는 역할을 한다. 그래서 트레이너뿐만 아니라 보디빌더 준비하는 분들도 테스토스테론에 관심을 가지게 될 수밖에 없다. 테스토스테론은 30대 이후 노화로 인해 수치가 점점 감소하게 되는데 남성의 성기능에도 영향이 있기 때문에 남성 호르몬 수치에 도움이 되는 하체 근력 운동으로 수치를 회복시켜 정상 범위 내로 개선해야 한다. 이래서 남자는 무조건 하체가 중요하다라는 말이 생긴 듯하다. 그럼 어떤 하체 운동을 해야 하는지 한번 알아보자. 스쿼트. 일반적으로 가장 많이 하는 하체 운동인데 많이 하는 운동이지만 잘못된 방법으로 운동할 경우 운동 효과가 반감되고 자칫 통증도 생길 수 있으니 아래 사진을 보고 꼭 체크해 보시기 바란다. 스쿼트는 집에서도 쉽게 따라할 수 있는 운동이다. 기구를 사용하지 않아도 충분히 하체를 단단하게 키울 수 있으니 한번 따라해보자. 팔을 앞으로 펴준다. 팔을 펴주는 것만으로도 교정운동이 된다. 어깨 너비로 발을 벌려준다. 이때 무릎이 발을 향하는 쪽과 같도록 위치해 주어야 하며 무릎이 안쪽을 향하는 자세는 금물이다. 그대로 허벅지 자극을 느끼며 내려와 상상의 의자에 앉는다. 올라올 때는 허벅지와 엉덩이에 자극을 느끼며 천천히 올라온다. 데드리프트. 하체는 물론이고 엉덩이, 허리, 등까지 자극을 주는 운동이며 하체를 강화시키면서 멋지고 이쁜 뒤태를 만들어주는 운동이다. 첫째, 다리는 어깨 너비로 넓혀준다. 둘, 바벨은 어깨 너비보다 살짝 넓은 간격으로 잡아준다. 셋, 이때 사진처럼 바벨 위치는 무릎 앞쪽으로 붙이는 것이 가장 이상적인 자세이다. 넷, 허리는 똑바로 직선이 되게 만들어준다. 처음에는 낮은 무게를 이용해서 자세를 완벽하게 익히고 무게를 조금씩 올려서 운동을 하기로 한다. 런지. 허벅지와 엉덩이에 탄력을 주면서 하반신 근력을 강화해주는 운동이다. 두 발을 골반 너비로 벌리고 허리에 손을 대고 바로 선다. 오른발을 앞으로 70 내지 100cm 정도 벌려 내밀고 왼발의 뒤꿈치를 세운다.
이때 시선은 정면을 향한다. 무릎이 직각을 유지하여 바닥과 수평이 이루어지도록 앞뒤로 살짝 벌려서 최대한 수직이 되도록 앉았다 일어났다를 양다리 번갈아 해주면 된다. 이때 무릎이 발가락보다 더 나가지 않도록 주의해야 한다. 남성 호르몬을 증가시키는 대표적인 음식 탑10을 알아본다. 첫째, 대표적인 스태미너 음식인 마늘. 한의학에서 냄새만 빼고는 100가지 이로움이 있다고 하여 일해백리라고 부르는 마늘은 정력 증강뿐만 아니라 강력한 항암작용을 하기도 한다. 마늘의 알리신 성분이 호르몬 분비를 자극하여 정자수를 증가시키고 혈관을 확장시켜 혈전을 예방한다. 둘, 토마토. 타임지가 몸에 좋은 10가지 식품 중 첫 번째로 꼽는 것이 바로 이 토마토이다. 비타민C와 비타민 B, 비타민 A가 풍부한 토마토는 노화를 억제하고 정력 증진에도 매우 도움이 된다. 토마토는 정력 강화는 물론 라이코펜 성분이 풍부하여 항산화 작용이 있어 암을 예방하고 노화 방지에 효과가 있다. 셋, 브라질 너트. 최근 방송에서 나오면서 인기를 얻고 시중에서 쉽게 구입할 수 있는 브라질 너트는 셀레늄이라는 성분이 남성 호르몬 생성에 도움을 주고 노화를 막아주는 큰 역할을 한다고 한다. 흔히 몸에 좋다는 마늘보다 셀레늄 성분이 훨씬 많이 들어있다고 하니 남성 호르몬 음식으로는 필수이다. 넷, 전복. 전복에는 몸에 꼭 필요한 단백질 성분인 필수 아미노산이 많이 들어있다. 필수 아미노산 중 전복에 있는 아르기닌 성분은 성장 호르몬의 분비를 촉진하며 정자의 생성과 발기에도 중요한 구실을 한다. 다섯, 부추. 부추는 카로틴, 비타민 B2, 비타민 C, 칼슘, 철 등의 영양소를 함유하고 있으며 특히 베타카로틴의 함량이 많은 채소로 다른 녹황색 채소에 비해서도 월등히 높다. 부추는 양기를 북돋아 주므로 기양초라고도 한다. 한의학에서 성기능의 근본은 양기, 즉 열이다. 그래서 훌륭한 정력제가 되는데 남자의 성기가 차갑고 발기가 잘 되지 않는 경우에 효과를 나타내는 것이다. 여섯, 미꾸라지. 미꾸라지는 단백질, 칼슘과 비타민 A, B, D 함유량이 많은 정력식품이다. 본초 강목은 미꾸라지가 배를 덮이고 원기를 돋우며 술을 빨리 깨게 하고 정력을 보하여 발기불능에 효과가 있다라고 설명한다. 미꾸라지에는 필수 아미노산인 라이신과 타우린이 많아 체력 보강에 좋으며 다량의 칼슘이 포함되어 있어 골다공증의 예방과 치료에도 도움이 된다.
일곱, 굴. 바람둥이 카사노바는 하루에 굴을 50개 정도 먹었다고 한다. 바다의 우유라고 불리우는 굴에는 비타민 B, 비타민 A, B1, B2, B12와 철, 구리, 망간, 요드, 칼슘, 아연 등이 풍부하게 들어있다. 아연은 남성 호르몬 분비와 정자 생성을 촉진시키는 섹스 미네랄이라고 불릴 만큼 정력 증강에 매우 효과적인 영양소이다. 최근 로체스터 대학 연구팀은 불린 남성에 아연을 공급하여 정자수가 늘어났다고 밝혔다. 여덟, 장어. 우리나라 사람들이 복날이 되면 삼계탕이나 보신탕을 즐겨 먹는 것처럼 일본인들은 복날 음식으로 이 우나기를 즐겨 먹는다. 실제로 장어에는 비타민 A가 많은데 특히 무게가 80g 정도 되는 장어에는 쇠고기에 비해 200배가 넘는 비타민 A가 들어있다고 한다. 아홉 번째, 복분자. 복분자는 산이 내린 강장제로 유명하다. 복분자는 먹으면 요강이 소변 줄기에 뒤집어진다고 하여 붙어진 이름이다. 복분자는 신기능을 북돋아 유정, 몽정, 윤호 등에 사용하며 시력 약화에 쓰고 몸을 가볍게 하며 머리를 검게 한다. 또한 살결을 부드럽고 아름답게 하기도 한다. 열 번째, 생강. 생강은 자극제로서 성질이 따뜻하여 신진대사를 촉진해 몸속의 순환을 원활하게 하고 몸의 기를 올려준다. 혈액을 묽게 하여 발기 기능을 신장하는 데 도움이 되는 것으로 알려져 있다. 생강은 또 성욕을 촉진시키는 식품으로 오래전부터 알려져 왔다. 아프리카 사람들은 생강을 체험제로 먹는다. 사우디아라비아의 과학자들은 생강이 정자수와 정자의 활동성 증가에 도움이 된다고 단언한다. 정력을 지키는 생활요법으로서 식사는 늘 균형 있게 맛있게 한다. 쾌식, 적당한 운동을 통해 몸과 마음을 즐겁게 한다. 쾌동, 대소변과 땀을 흘려 노폐물을 체외로 배출한다. 쾌변, 수면을 포함해 충분한 휴식을 취한다. 쾌면, 직장에서의 업무나 근심 걱정을 잊고 심신을 쉬게 한다. 쾌망. 남성 호르몬 강화는 정신과 육체의 다양한 활동들이 어우러지는 종합예술인 만큼 정력에 좋다는 음식을 적당하게 챙겨 먹으면서 규칙적인 근력 운동을 꾸준히 해나간다면 왕성한 남성 호르몬의 기를 오래오래 간직할 수 있을 것이다.